지옥에 나왔습니다. 지금 홍진호 선수.
체력 이 남았어요. 이거 드론도 무서워야 됩니다.
야, 그렇다고 저 울트라리스크가 저 고스를 본 것 같지는 않고.
자, nuclear 핵이 올라갑니다.
<laughs>
자, 반응을 보이지 않고 어디죠? 저 오버로스 샤 그렇죠.
자, 자, 오른쪽 보러 갔어요.
체력이, 체력이 핵 떨어집니다. 임요환 핵이 홍진호에게 떨어집니다. 대피형 데리고 있는 드론들.
자,
울트라, 울트라.
와, 지금 만약에 진짜 예, 어떻게 맞아야 돼요.
맞아야 돼요.
자, 니 nuclear
어?
자,
떴습니다. 일곱 시 이런 식으로 하나씩 하나씩 깨나간다 그러죠. 그렇다면요.
없으면은 알기라도 해야 되는데 모르면 모르면 맞아야죠.
예, 예, 예. 예. 지금 드론 머리 위에 지금.
두 번째.
자, 모르나요 이거?
예, 지금 드론.
임요환의 두 번째
자, 이거 모르나요? 대박납니다.
떨어집니다. 드론 장면 이게
야, 이거는 진짜 dropship 효과보다.
특공 병력으로 잡을 생각입니다.
네.
와!
자, 여기 nuclear launch detected 일곱 시 쪽.
눌렀어요. 자, 주영현 선수 nuclear 소리 떴습니다. 봐야죠. 어디 찾아야죠.
자, 자, 찾으려면 찾기가 그렇게 쉽지가 않아요. 워낙, 워낙 전장이 넓고, 전장이 넓어요.
못 찾고 있어요. 지금 있어요.
전장이 넓어요.
모르고 있습니다.
네.
예, 이것저것 때리다 보니까 지금 전혀 모르고 있어요.
일곱 시 떨어졌어요. 자, 일곱 시!
떨어집니다. 와!
아!
아이고, hatchery!
막타, 막타, 막타! 막타, 막타!
Hatchery 파괴.
자, 막타 들어가죠, 막타 들어가죠, 막타!
와!
일곱 시 깼습니다.
지금도 모르겠어요.
깼어요, 깼어요, 깼어요.
지금도 모르고 있어요.
네.
주영도 앞마당 쪽에 빵!
아, 또 쐈어요. 다시 한번, 다시 한번. 병력 다, 병력 다 뻔, 병력 다 뻔했어요.
야! 예, 셋시에 어차피 자원체 들고 조금 이따 멀티는 되고 이제는 드론 빼야죠.
그렇죠. 네. 병력 다 뻔했어요.
아직 이번에도 모르나요?
어디 찾았나요?
아, 이번에 봤어요.
찾았나요? 자, 고스트 잡았나요?
자, 드론 여섯 개와 defiler.
고스트! 고스트 뭐, 고스트 못 봤어요! 고... 네.
이야!
고스트도 죽어가면서 앞마당 순식간에 지금 무력화시켰습니다.
자, dropship 가고 있습니다. 아, 나왔습니다.
아, 예.
나왔습니다. 네.
핵을 개발했나요?
임요환 선수의 고스트.
아,
아, 핵이군요. 임요환 선수. 마지막 크게 한 방 터뜨려줍니다. 자, 떨어집니까?
떨어지나요?
임요환 선수의 핵. 아, 선멀티 파괴.
예.
베르테안 선수의, 네.
핵 한 방에.
자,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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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
이 경고를
어? 어? 근데 마침 저그가, 마침 저그가 sunken 지으라고 그 화면을 보긴 했어요. 눈이 동그래졌죠, 지금.
이 경고를 글쎄요, 들었었을까요?
야.
자, 이쪽에 좀 마인을 좀 매설하면서
이건 에라 모르겠다 러쉬인데요?
예, 예.
자, 박준오 선수가 어디야 어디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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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hatchery는, 아!
떨어집니다. 아이고, 셋이.
이쪽은, 이쪽은 swarm이, swarm이, 아이고, swarm이 못 찾았어요.
자, 그러면서 입구를 두드리는데요. 아, 예.
Swarm이 못 찾으면 이건 별거 아닙니다. 다 죽어요, 다 죽어요.
자, 그렇죠. 그렇죠. 자, 지금 아, 두 개 남은 상황 박준오 선수.
고스트를
예, 언덕 위에서는, 예.
네, 내려놓습니다. 자, 내려놨습니다.
예, 그렇게 걸었죠.
아, 그렇게 걸었습니다. 보이지 않는데요. 자, 그러면, 네!
Nuclear, 예, 지금, 예, 이엠피 시작해요.
자, 방법 없는데요. 네! 자, 과연 nuclear 떨어질까요? 떨어질까요?
떨어지죠. 이거 막을, 막을 수가 없는 상태거든요.
떨어질까요? 막을 방법이 없습니다. 자, 임요환 선수!
아, 예, probe 지금 대피하나 받아죠.
떨어지면 경기 끝납니다! 임요환 선수의 nuclear 공격! 국기봉 선수 어이없는.
지금 배웅해주는 모습이에요.
그렇습니다.
자, nuclear, nuclear, Nuclear.
한 건 하고 와라. 아!
아, 모든 overlord에 optical flare가 걸려있기 때문에, 네.
<laughs> Nuclear launch detected.
불쌍한 overlord, overlord 있으니까 분명히, 게다가 nuclear 그 장전을 공주님이 세계해주면 빨간 점이 안 보여요.
<laughs>
지금 난리 나죠?
네. 자, 아!
아, 여기였구나.
<laughs>
를 주는 건가요? 반면에 홍진호 선수의 팬에게는 이거 진짜, 아, 홍진호 선수 팬에게는 이거 정말 아픔이겠는데, 이거 그러니까 이 scourge에다가 nuclear launch를 딱 시켜놓으면 이 빨간 점이 안 보인단 말이에요.
여기 있어, 여기! Nuclear는 detect 됐어요! 떨어집니다! 한 시!
아, 저그가 정통으로 핵을 맞다니 이거 인벤 떨어질 때까지 버틸 수도 있고요.
자, 여섯 시, 여섯 시 내려왔어요. 오늘 여섯 시 되게 험난해요, 험난해요. 그리고 내려오면서
Hatchery가 hatchery가 이미 체력이 달아있기 때문에
한 방에 가요, 여섯 시. 두 방째 만나요, 홍진호.
네, 한 방, 어, 이거 큰일 났는데요. 정말 홍진호 선수 이거 어딘지도 모르고.
병력들 이제 급하게 이동시켜보는데, 지금 문제 여섯 시, 여섯 시. 자, 이거 보여주러 어떻게 여섯 시 내려가, 여섯 시 핵 떨어졌어요. 쑥 잡았답니다. 싹 사라집니다. 홍진호, 제재 홍진호.
<laughs>
결국은 제재.
표정.
아, 자신의 공격 가는 타이밍에 medic 한 기로 길목을 막아놓는 임요환 선수의 삼백오십오 일 동안의 준비성.
네. 아, 정말 일 년 가까이 준비를 하고 나왔거든요.
예, 저 medic 위치 하나 잡으려고 삼백오십 일 보냈다고 해도 과언 아니거든요.
그렇죠.
네.
완벽하게 짜놓고 나오는 거예요.
자, nuclear 떨어져요.
저, 저런 플레이
어, 준비가 됐습니다.
네.
하나하나가 박준오 선수를 주눅들게 하는 겁니다.
네, 힘 빠지게 하고, nuclear launch
Nuclear launch detected!
올라가요.
아, 공식적 경기거든요.
아, 물론,
어딜지.
와.
물론 이번 경기 이 핵 한 방으로 임요환 선수가 백 퍼센트 살아났다라고
아, 이거.
자, overlord,
말씀드릴 수는 없습니다만.
아, 십이 초, 십이 초.
overlord, overlord 떨어졌어요. 이거 떨어졌어요.
아, 아, nuclear.
와.
예, 아, 예.
핵이 없네요.
Command center 어디에 굴렸어요?
어?
야!
핵이 떨어집니다. 결빈 선수가 임요환 선수가 핵이 핵이 어딥니까?
이엠피 쏘, 이엠피 쏘네. 이엠피 쏘네요. 이엠피, 이엠피 안 쏘나요? 이엠피?
핵이 떨어집니다.
이엠피?
이엠피까지 쓰고 신가다른 넥서스
맞았어요. 제재!
떨어집니다.
임요환! 아, 강민.
예.
정석이겠거니, 뭐 타이밍 진출이겠거니, 뭐.
자, 자, 자.
야!
이야! 저 위치!
진짜 하여튼
자, 저기를 이제 뭐 연습 중에 저, 바로 저곳을 발견하고 이것을 전략적으로 활용해야겠다라는, 네, 그런 포인트를 잡아가지고 온 것 같아요.
이야!
조금 있으면 뭐 이제 nuclear, nuclear 개발 완료되지 않았나요?
그, 예, 예, 예.
이제 vulture 흔들어주면서 쓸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예. 예. 그렇죠.
자, vulture를 일단 흔들어주는 장면이 보이고 있고요.
네.
고스를 아래쪽에 내려있는 상황입니다.
야, 바로 저 지점에서 저렇게 마인 매설해서 시간 끌고 이런 식으로 여기서 난동을 피운 다음에 바로 앞마당 쪽에다가 넥서스 쪽에다가 nuclear 떨어지고. 자, 그렇죠.
자, 그리고 시야까지.
시야 비추고, 시야 비추고.
그렇지. 아, 엔지니어링 베이로 가립니다.
자, nuclear, 그리고 가립니다, 가립니다, 가립니다.
가립니다. 가립니다.
자, 근데 probe가 빠졌어요.
아, 잘 뺐어요.
아, probe 빠져나왔어요.
조민준 선수도 예, 뭐 신예답지 않은 침착함을, 예, 침착한 대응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엔지니어링 베이가 미리 들어가고 바로 그 밑에다가 쐈으면은, 어, 좀 더 나았을 텐데.
아, 이엠피, 이엠피 쏘고!
야! 이엠피 Shockwave 콤보였어요, 콤보!
야.
넥서스가 날아갔습니다!
예, 이엠피 Shockwave로 그 넥서스의 쉴드를 벗겨버리고 핵 한 방이면은 넥서스가 깨집니다.
쉴드.
근데 그냥 핵만 쏘면 넥서스가 안 깨져요.
그러니까요. 자, 멀티를 세 개에서 두 개로 줄인 이, 임요환 선수.
야, 진짜 정말 대단한데요.
임요환 안 죽었네요. 어, 예.
예.
어디 안 갔네요. 예.
예, 이 참.